안녕하세요, 가빈입니다. 오늘은 백 버튼 그리고 스마트 버튼 하셨던 분 송재엠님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일단 화이트 커스텀이 됐는데 뭔가 하나 틀린 게 보이시죠? 네, 바로 요겁니다. 오렌지. 이게 <clears throat> 카메라가 원근법으로 잡아가지고 이 아날로그 스틱이 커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은 이 링이 더 크죠. 그래갖고 링이 싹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이거는 지금 뭐야, 이게 더 크게 보여요. 이 스틱이 카메라 앵글 때문에. 네, 이쁩니다. 헤헤헤. 여기 오늘 도착했어요. 오늘. 네, 이겁니다. 이제 모두 요거 스틱까지 흰색으로 가면은 요 주황색이 이제 포인트죠. 이렇게 해서 작업이 되셔 나갈 거예요. 일단 먼저 스마트 버튼 다 정상 작동하고요. 백 버튼은 왼쪽 달리기, 오른쪽에 앉아 R3거든요. 이게 R3 달리다가 점프 슬라이딩, 네, 이렇게 어지러워라. 점프 이렇게, 네, 이렇게 보여요. L3, R3. 저는 개인적으로 고정형 백 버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Remap 하셔봐야 다들 뭐 버튼 그냥 고정해서 두 개만 쓰시니까 고정형 백 버튼을 하시면 가격도 저렴하고 이 커스텀도 받으시고 좋습니다. 네, 아, 드디어 왔어요. 이게 어떻게 찍어야지 잘 나오지? 이게 지금 이 스틱이 너무 크게 보여요. 원래 이렇게 전체적으로 싹 나와야 되는데, 어이씨, 스틱이 엄청 크게 나오네. 한번 자신의 요 검은색 링이 있어요. 이거 한번 쫙 보시면은 어떻게 보이시는지 상상이 가실 거예요. 자, 이렇게 작업이 됐고, 요거 오늘 지금 이 시간부로 작업되시는 분은 다 이렇게 작업해서 나갈 겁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드디어 왔어요. 네, 그쵸. 좀 더 진한 색으로 해볼까? 진한 노란색? 어쨌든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리뷰 간단하게 하고 앞으로 작업할 건 이렇게 할 거고, 아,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네요. 되게 몸도 피곤하고 그냥 체력이 좀 방전된 기분? 한 매주 한 금요일은 좀 오히려 팔팔하고 매주 목요일 날 느끼는 그런 기분을 지금 수요일 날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작업 빨리 하고 오늘 일찍 자고 주말에 내일 금요일부터죠. 금요일부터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재엠님 고생하셨습니다. 스마트 버튼 느낌 너무 좋아 진짜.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laughs> 트리거보다 더 좋습니다. 진짜 계속 만지다 보니까 트리거는 그냥, 근데 버튼이 너무 느낌이 좋아요. 이게 너무 좋아요. 참고로 스마트 버튼을 하고 싶어도 지금 재고가 없어가지고 저 추가로 사야 돼요. 이제 없어요. 스마트 버튼도. 주말에 해서 드릴 분 빼고는 없으니까는 혹시나 나 스마트 버튼 하고 싶은데 해가지고 찾아오시는 분 있어도 제가 못 해드려요. 죄송합니다. 스마트 버튼이 재고가 없습니다. 자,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깔끔하게 끝내고 작업부터 하고 오늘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세요. 바이바이.